이야, 미쳤다.
오늘은 포천 명지계곡을 갑니다. 같이 가는 사람들은 여기 한국체대 선배님들, 공칠 최원우 선배님, 공칠 이승태 선배님, 십 영수형, 배영수 선배님.
형 공치?
계곡 가기 전에 배가 고파서 지금 여기 휴게소에서 이것저것 사서 먹고 가겠습니다.
돌아가고
영수형은 제 영상에 처음 나오는데 지금 중학교 체육교사 하고 계시죠? 관심 있으신 여성분들은 <laughs> 댓글 남겨주시고.
야, 구독자 몇 명이냐?
여기 우리 승태 형도 지금 살을 십 킬로그램 뺐는데 관심 있으신 분 댓글.
티가 안 나, 티가 안 나.
형 요즘에 연애 안 해?
소개팅을 하는데 어, 최근에 만나 좀, 좀 멀더라고요, 되게.
톤이 좀 다른데.
어.
멀어가지고.
딴 거 다 괜찮은데?
네, 다 좀 괜찮았어요.
그럼 별로 마음에 안 드는 걸걸? 아, 내가 얼마 전에 뭐 명언을 봤단 말이야. 사람이 뭔가 이렇게 간절하게 원하지 않으면은 핑계거리를 찾고, 아, 노래 좋다. 진짜 원하면 방법을 찾는데. 내가 이걸 어떻게 하면 이걸 할 수 있는지.
어.
그러니까 여자도 멀어도 너무 마음에 들면은 아, 어떻게 교통편을 알아보고 뭐 내가 차를 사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딱 그 정도인 거지.
어. 음.
근데 꿈도 진짜 그런 거 같아.
맞아.
야, 여기 다 삼십 대 초반부터 후반까지 다 있는데 다 결혼 안 했네. <laughs>
이 국가적 재난입니다. 정치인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면은 어떤 방법을 좀 강구해 주십시오. 아, 사투리 너무 쓰면 또 씨, 태극기인 거 아는 거 아니야?
아유.
아, 네, 여기는 하나로마트 가산동역 내촌점입니다.
예.
들어가시죠.
예.
세근?
형, 콜라 추가 생긴 거 알아요?
세근?
세근은 많지 않아요?
돈이죠.
그러면 세근?
내가 세근 사야 돼.
<laughs>
아, 내가 볼 때 한 편 더 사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네.
근데 딱 고기만 먹는 건 아니지 않아요?
아, 그러긴 한데.
자, 잠시 오프로드 체험 좀 하겠습니다. 내려, 내려, 내려. 오, 폭포, 폭포, 폭포.
오. 오호호.
오.
야, 등목 각이네.
딱 우리만 노는 거.
그래, 딱.
이야.
아니라 물살이 휘슬려서 머리가 딱 좋은데?
좀 시원해진다. 시원한데요, 여기? 너무?
아, 그래? 난 기분인데요?
이야, 좋다. 근데 물은 안 깊네?
이런 데 깊네.
에, 이게 뭐가 깊어요?
아, 들어오면 깊을 것 같은데?
많이 고기 구워먹고 했네요, 근데.
야, 여기 완전 우리 우리 놀이터네 그냥.
네.
야, 존나 좋네.
놀이터, 놀이터 완전.
장난 아니네.
우리밖에 없어.
야, 딸기가 되겠다 여기.
예.
오빠 여기 넣을 거 좀 주라.
일로 여기까지 쭉. <laughs> 야.
와! 와, 대박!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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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좋은데 진짜?
이거 진짜 좋아! 야, 오래 못 줍니다. 야, 정신 못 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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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한 번 더, 진짜 한 번 더.
예.
아니, 방수 되지?
아, 이거 밖에 밖에.
두 개, 두 개.
와.
아, 뭐야, 준비.
하나,
하나, 둘, 셋.
와, 형 몸 좋네요.
열심히 운동하네.
야.
크로스핏?
<laughs>
있을 것 같아.
크로스핏 몇 달 하셨죠 지금?
세 달.
세 달. <laughs> 여기는 한 달.
준비.
오이씨!
아이, 좋아하지.
처음 배우네.
와, 고기가 아주 잘 익어가고 있...
티랍니다, 티랍니다.
야, 이야, 미쳤다. 아.
아, 이런 모습, 어? 이런 걸 남겨놔야 된다.
음.
음!
칭찬하는 게
<laughs> 아니, 엄청 잘 구우실 것 같은 그 포스.
제가 좀 붙습니다. 예. 고기 굽는 거 칭찬 많이 들었어.
이번엔 좀 바짝 구워주실 수 있나요?
아, 바짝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야. 자, 생으로도 한번 먹어보고.
야.
대용자 버섯 그냥 다 줘. 그냥 요, 여기다 구워줘. 싹싹.
네, 저희는 맛있게 점심을 먹고 저 위쪽에 계곡이 좀 더 괜찮은 데가 있다 그래서 좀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아까 지나다니면서 봤던 사람들 아, 여기에가
오. 어우. 여기 또 비어, 비도 없나?
여기가 좀 깊어.
여기 좋네.
그죠?
오.
여기가 더 넓은 거죠?
아, 여기가 발딱한데 여기가.
아, 그러네. 여기 하늘이 열려있네, 여기는.
아, 이거 튜브 타고 내려가면 좋겠네.
어, 여기. 아, 오, 여기가 넓네.
여기가,
여기 놀자.
네.
여기가 창이야, 여기가 창.
어, 여기는 쭉 헤엄칠 수 있네.
와.
어, 있는 게 더 춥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게 더 추워.
어, 씨발. 아니, 아니, 지금도 추운데?
오!
아, 아, 출연료도 안 주시면서
<laughs> 들어가!
디렉션을 주시네. 아.
그 정도?
여기 정도.
어.
자, SeungcoRoad 좋대꾸.
우, 우, 우.
아, 우리 밸런스 또 안 들어오네. 에이, 몰라. 에이.
야, 들어와. 야, 들어와야 돼. 야, 차에 들어오는 게 낫다. 어! <laughs> 빨리 들어와.
아, 노중대 빨리 오라. 너 뭐하네?
야, 발 안 닿지? 어? 이거 발 안 닿지, 여기? 어?
아따, 키 크네. 아, 나 엄마. 어, 올만하네. 어, 여기 좀 따뜻한데요?
어, 여기 따뜻해, 여기 따뜻해.
<laughs>
바닥에 손이 닿는데?
손이 다요?
어?
손이 다?
야, 이거 씨 없는 수박이야? 그런가?
어.
모르겠어요. 미니 수박이라 그냥 간.
잘 잘리네. 어. 우와. 와, 알 같아.
예.
예.
장난 아닌데?
음.
음.
근데 달라, 달라. 부드럽다, 뭔가.
음.
안에가.
야, 달아, 달아.
음.
어, 저희는 계곡에서 물놀이를 마치고 지금 운악산 출렁다리를 보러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일주일 정도 전에 개통을 했대요. 다들 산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 올라가는데 거리낌이 없어요. 올라가는 초입은 이렇게 아스팔트 포장이 돼 있습니다. 약간 지디 같은데. <laughs> 찌디. <laughs>
포크 위에 그거 뭐야, 굵은 거?
뭐?
신발 위에 있는 굵은 거.
어?
신발 위에 붉은 거?
신발 굵은 게 뭐? 알?
신가드예요?
<laughs>
그럼 모래주머니 이렇게 큰 거 타고 왔어요. <laughs> 아, 참, 아살난다.
약간 우리나라에서 보기 힘든 체형 느낌.
야, 태양이야, 태양이야.
아니야, 우리나라 사람이야.
<laughs>
뭐라고 씨발.
<laughs>
네, 출렁다리 영 점 사일 킬로미터.
들어갈 것 같은데? 저분 들어갈 것 같은데? 와, 물 진짜 깨끗하다. 와. 미쳤다.
우와, 와, 진짜 깨끗하네.
와. 아, 매우 매우 급합니다.
<laughs> 와, 여기 출렁다리로 오려면 이 데크길을 다 올라와야 됩니다. 이제 거의 다 왔는데 되게 높아요. 와, 저기 출렁다리입니다. 이야. <laughs> 빨리 가요.
아, 저 샤워. 와.
와, 멋있다.
야, 씨.
왼쪽 편은 풍경이 네, 산 풍경.
안 돼! 야, 아이,
오, 멋있네요, 산이.
아, 높은 데 생각보다.
네, 반대편은 와, 너무 이쁘죠?
아, 뒤에 일몰 멋있다. 와, 근데 진짜 높다.
밑에는 네, 여기 밑으로도 보이는데요. 잠시만요. 여기, 오, 낭떨어집니다. 예, 다리를 이제 다 건넜어요. 예, 반대편은 그냥 이렇게 다른 산길로 이어지는 길이 나옵니다. 예, 오늘은 그러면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포천 명지계곡도 갔다가 이렇게 운악산 출렁다리까지 건너봤는데 오늘도 아주 재밌는 여행을 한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한 번 더.
안 해.
<laughs>